단원다지기 이십일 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일 때, 자, x제곱 플러스 육 플러스 x제곱 분의 일의 값은, 자, 이 문제들은 어떻게 풀더라? 일단은 우리 보고 구하라는 이 식을 보니까 x가 분모에 있어요. 분모에 있다는 거는 뭔가 나누었다는 뜻이고, 자, 나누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x가 영이 아닌 확신이 있어야 되겠죠. x에 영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은 영과 같다. 이렇게 남음으로 이제 성립을 안 하는 거죠. 영을 넣었을 때. 아, 그러면 x가 영이 아닌 거야. 성립 안 하기 때문에. 그쵸? 그러면 나눌 수 있는 거예요. 자, 모두를 x로 나누어 주세요. 이 식을. 자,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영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자, 정리해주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사. 이렇게 됩니다. 자, 우리 이만큼을 구해올 거예요. 자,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차를 전체 제곱한 다음에 플러스 이 곱인데, 자, 둘이 곱한 것은 일이죠. 그래서 여기는 없는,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그쵸? 넣어서 계산해주면 십육 플러스 이라서 십팔이 되겠네요. 그래서 십팔 플러스 육, 정답은 이십사가 되겠죠. 삼 번이네요.